네, 생존해 있는 미국의 최고령 대통령 지미 카터 전 대통령입니다. 자택에서 낙상을 당해 수술을 받았다고 합니다. 한인 어르신분들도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전국 각 지역 한인사회 소식 종합했습니다.
한인 교육 빅데이터 업체가 주류 교육 시장에 진출했습니다. MSC 브레인 컨설팅 그룹은 미국 내 1위인 온라인 교육 플랫폼 업체인 iSafe 엔터프라이즈와 서비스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MSC 브레인 컨설팅 그룹은 한국의 브레인 OS 연구소가 설립한 미국 법인으로 뇌인지 분석 모델을 개발해 뇌적성 분석과 진로와 창업 설계 지원 컨설팅, 인공지능 개발 등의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제공항 6번 터미널에서 교량 철거 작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캘리포니아주 교통국 캘트랜스는 오는 19일 오전 7시까지 6번 터미널과 바로 앞 주차시설을 잇는 보행자용 교량 철거 작업이 진행되면서 입국을 위한 진입차선 일부가 차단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극심한 교통정체가 예상된다며 운전자들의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LA에 거주하는 한인 남성 2명이 플러싱에서 65만 달러 상당의 마리화나를 수령하다 적발돼 체포됐습니다. 퀸즈 검찰은 김모 씨와 최모 씨가 총 144파운드 분량의 불법 마리화나가 들어있는 대형 소포 상자 14개를 퀸즈 플러싱 블로썸 애비뉴에 있는 주소에서 수령하려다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캘리포니아주에서는 오락용 마리화나가 합법화됐지만 뉴욕에서는 여전히 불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세일즈포스 트랜짓 센터의 보강 공사가 완료돼 6월 재개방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트랜스베이 공동교통위원회는 세일즈포스 트랜짓 센터의 기둥 균열 보강 공사가 완료됐다며 안전심사만 통과하면 6월에 재개방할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오는 15일부터 대형 쓰레기를 처리하기 위해서는 온라인으로 예약해야 합니다. 시환경서비스국은 15일부터 와이키키를 포함한 포스터빌리지와 하와이 카이 지역의 대형 쓰레기 수거 온라인 예약을 실시하며 실제 쓰레기 수거는 오는 6월 3일부터 시작된다고 밝혔습니다.